부천의 한 공장에서 남편 레반중 씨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남은 기간 가족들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일을 해야 했는데요. 다시 시작하기가 쉽지만은 않았다고 합니다.
지금의 한국에 일에 없어요.
일이 없어요?
예, 일 없어요. 그러나 힘들어요. 우리 애기 나와서 순순해서 돈 많아요.
어.
보험 없어요.
보험도 안 되고, 어,
아, 없어요. 그러나 너무 힘들어요. 예.
어. 돈이 많이 필요해요?
예, 많이 필요해요.
어.
우리 지금의 친구의 빌려에 팔백만 원, 아, 천만 원 넘어요.
지금 빚이요?
빌려. 친구의 돈 빌려해.
어, 도- 돈 빌린 게 천만 원이 넘어요?
예, 예, 예,
어,
강제 출국을 연기하는 조건인 신원 보증금은 가족들에게 고스란히 빚으로 남았는데요. 하루하루 먹고 살기도 빠듯한 요즘 레반중 씨는 걱정이 늘어갑니다.
일도 잘해, 다 잘해, 말도 잘해요.
어.
좋아 사람.
그 지금 마음이 어때요? 이제 베트남을 가야 된다는데.
이거 베트남 가서 우리 많이 마음 아파요. 나 중국가 전화 나와서 이거 잡아갔으면 머리 아파요.
예.
음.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온 레반중 씨의 안타까운 사연에 오히려 주위 분들이 더 마음 아파하셨는데요.
어, 왔냐?
예,
어, 그래. 저 앉아.
옆에서 부모처럼 챙겨주는 김흥중 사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애기 괜찮아?
네, 괜찮아요.
지금 우유 먹니?
네?
우유 먹어?
네, 우 먹어요.
그리고 애기 엄마는?
애기 엄마 괜찮아요.
어, 지금 뭐 저 먼저 당뇨 있다고 그랬잖아.
네, 지금의 강요에 몰라요. 앞으로 검사해요.
앞으로 검사해?
예.
어.
방에 돈 나와 나와.
오로지 하나의 꿈을 위해
예.
보증금?
예, 보증금 안 받아요.
외롭고 고단한 삶을 선택한 레반중 씨에게 이런 작은 관심은 큰
지금 처음이지? 하나. 베트남에 없지?
예, 좀 하나요.
위안이 됩니다.
하나야.
예, 당윈이요.
다윙?
네.
다, 다윙?
당윈.
다 방도 저 뭐 물이 새는 그런 지하방에 있다고 그러고 또 지금 외부에서 누구 일체 도움이 없잖아. 그러고 보니까 자기들 스스로 뭔가 좀 벌어야 또 생활할 수 있는 거고 벌지 못하면 처음에 한두 번은 사람들이 뭐 조금 도와줄 수 있어도 긴 안목으로 도울 수 없잖아. 그리고 이제 두 사람 두 식구였다가 한 식구가 더 늘었잖아. 세 식구가 됐잖아. 그러면 그 어린 생명을 키워내려고 그러면 뭔가 열심히 일해서 노력해서 어, 일할 수 있는 그 터전을 마련해줘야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지.
일주일에.
일주일 써요?
예.
어. 기저귀 얼마예요? 가격이?
이만 원이요.
어우, 이만 원이면 돈이 많이 들어가겠어요.
예. 네.
생활비를 몽땅 털어 산 물건이 겨우 일주일치도 안 됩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레반중 씨는 아빠로서 또 남편으로서 책임감이 더 커졌는데요. 그만큼 시름도 늘어만 갑니다. 공장 인근의 한 주택가. 어두컴컴한 이 지하방이 바로 레반중 씨의 보금자리입니다. 빠듯한 살림이라지만 단출해도 너무 단출합니다. 세 식구의 끼니를 책임질 냉장고에서는 꺼낼 것이 없는데요. 결국 얼려두었던 고기와 필리핀 열대과일 파파야로 저녁을 준비해봅니다.
아니, 아끼나 사 이거 먹어. 금방 나와, 많이 나와.
하루 이틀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죠? 아기와 아내를 위한 남편 레반중 씨의 정성이 맛있게 익어갑니다.
Ăn cơm em ơi. Mày không 먹어. Mày đi lên cái thằng này về.
드디어 정성이 한가득 맛있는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소박하다 못해 단출한 밥상이죠. 당뇨에는 먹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지만 이렇게 끼니를 함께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부부는 감사한데요.
어.
그런데 레반중 씨의 젓가락은 유독 나물로만 가는데요. 소스로 갖다 놓은 고기 반찬은 입도 안 댑니다. 왜 그럴까요?
남편 이거 안 드세요?
아유, 와이프 먹어. 저, 저기 먹어. 나 좀.
이것만 먹는 거예요?
네, 이거 먹어.
야채만? <laughs> 왜요?
음, 안 비싸.
예?
이거 안 비싸.
안 비싸고 이건 비싸서?
음, 비싸. 이거 오천 원 하나.
어. 그 아내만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안 응.
비싸니까는? <laughs> 아이고 참.
한국 이름 파파예요?
이거 오천 원지.
오, 오천 원.
이거 세 개 만 오천 원에. 필리핀 가게.
어, 어. 그러니까는 못 먹는 거예요, 남편은?
음, 아니야, 저 안 먹어. 저 <clears throat> 건강해. 와이프, 애기나 나가 힘들어.
예. 음.
건강 없어요. 하나 큰 거.
네.
한 단에 이천 원.
아, 한 달에 이천 원.
아, 한 달은 이천 원.
어, 이천 원이면은 며칠 먹어요? 이틀.
이천, 이천 먹어요.
어.
음, 한 돈에 이천오백 원씩.
어, 오백 원씩.
사.
어. 여기는?
여기?
예, 며, 며칠에 먹어요? 며칠에 한 번씩?
이거 하나 먹어.
하루에?
오늘은 밤에 다 먹어. 밤에 한 번 더.
어, 밤에 다 먹어. 어. 양말 신고 어디 가요?
예?
양말 신고 어디 가요?
친구 돈 빌려.
아, 돈 빌려야 돼요?
예. 돈 없어요.
불법 체류자가 된 이후 수입이 끊긴 지도 오랜데요. 지금 당장 수중에 돈 한 푼 없고 갚아야 할 빚까지 있으니 급한 대로 친구를 찾아가 봅니다. 하지만 친구네도 사정은 여의치 않아 보입니다.
Giá thì anh đưa tiền cho chú, đưa tiền cho chú cho anh vay nha.
예? 응,
Rồi anh vay phỏng vấn nha, mà bạn con đẻ cô sang rồi nha, kiểu vậy.
응, 응,
뭐? 오만 원 빌려.
오만 원이요?
예.
아, 나 또 돈 없어요.
없어요?
예.
이만 원 있어?
예, 이만 원, 삼만 원 있어.
네, 이만 원 빌려줘.
이만 원 더?
예.
예.
아이씨, 와이프 너무 힘들어요.
아,
돈 다 없어요.
친구는 없는 살림이지만 선뜻 지갑을
아, 힘들어.
아, 삼, 삼만 원 있어요.
열어줍니다.
예, 이만 원이요?
아, 이만 원. 아, 이만 원.
예.
아, 힘들어. 나 돈 없어.
다.
우리 친구에 많이 돈 빌려하세요. 친구에 미안,
미안해요.
미안해요. 돈에
자주, 자주.
자주 자주 못 받으세요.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오빠, 커피 한 잔 주세요.
네, 네, 보다. 네, 아, 주무세요.
밝게 인사를 건네고 집으로 가는 길, 레반중 씨의 발걸음은 여전히 무겁기만 합니다.
네.
다음 날 레반중 씨가 사장 내외를 찾아왔는데요.
그러면은
어, 어,
제 친구
네, 친구예요.
그렇구나. 어디 그, 그 동네 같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음, 그래.
분유 뭐 이런 거 정리해주고 그리고 높을 때.
직원인 레반중 씨의 안타까운 사연을 모른 채 할 수 없어 같이 살 방법을 모색해볼 작정인데요.
너무 깊은 지하 같던데, 지하가 이렇게. 그지? 공기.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교회에 어, 내가 나가는 교회에 어, 목사님한테 먼저 번에 말씀을 드렸거든.
아, 어떤 말씀을?
어, 지금 이렇게 어, 외국서 베트남에서 온 친구 하나가 어, 부부가 살다가 아기를 낳았는데 갑자기 어, 아빠하고 헤어지게 됐고 이제 겨우 이제 다시 돌아왔지만 어, 지금 상당히 어렵고 힘들게 순간을 어, 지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사람들을 좀 도울 수 있는 그런 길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 한번 좀 교회에 어, 데려와서 어, 또 이 사람들이 온 목적이 신학대학을 들어가려고 했던 그런 목적을 가지고 왔었으니까 어딘가 그 좀 어, 그런 그 기독교적인 그런 정신도 있는 것 같고 하니까 어, 좀 데려오겠습니다. 그 말씀을 드렸지. 그랬더니 어, 꼭 데리고 오라고, 교회에서도 도울 수 있는 길이 있으면 어, 도와주겠다.
한 시간을 달려 도착한 곳, 인천의 한 교회로 들어갑니다. 주일을 맞아 예배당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서슴없이 드나들었던 이곳이 이렇게 어색할 줄이야. 교회를 찾아온 새 얼굴들을 소개하는 자리가 마련됐는데요.
여기서 베트남에서 오신 분인데 어, 우리 레반중 성도는 어, 사실은 예수를 잘 믿고 어, 신학을 공부하고 싶어서 한 사 년 전에 우리나라에 왔는데 에, 그게 여의치 못해서 어, 그래서 한국에서 체류하고 있다가 어, 부부가 와서 아기를 낳았어요. 뭐 들고 이렇게 사진 찍는 저분이 빈민방송.
레반중 씨의 안타까운 사연에 자리를 함께한 사람들은 따뜻한 마음을 건네주었는데요.
근데 뭐 외국인이라기보다는 우리의 가, 가까운 이웃 같고 뭐 어떤 국적을 떠나서 인간으로서 서로 돕고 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날 오후, 짧은 시간이었지만 베트남 가족을 향한 작은 정성이 모아졌습니다. 덕분에 당장 생활에 필요한 물건 몇 가지를 장만할 수 있었는데요.
이번 달 안으로만 하면
네, 그러면 네. 담아드릴게요.
이쁘다 이거 진짜.
이거 이쁘지? 안고 와. 이렇게 안고.
따뜻한 마음들이 있어 레반중 씨는 마음속으로 희망을 그려봅니다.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시간은 구십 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이들에게도 희망은 찾아올까요? 산산이 부서진 베트남 부부의 코리안 드림은 다시 시작됩니다.